니네 왜 굶고 다녀 이 새끼들아. 굶을래 이 새끼들아. 이게 비싸냐? 비싸? 너 왜 웃어 이 안녕, 나 수미야.
你吃饭了吗？
내가 맨날 너네들한테 욕만 하고 그래서 맛있는 반찬을 했어. 공짜? 돈 받아. 갈비찜 하면 돼지갈비찜 아니니. 나는 이 갈비찜을 양념에 꼭 한 두 시간 재갖고 감자하고 여기 야채하고 이런 거 넣어서 해. 그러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꿀맛이야, 꿀맛. 아우, 나는 미쳐 미쳐 요새 이걸로. 쏙 빠지지? 밥 하나 먹까? 음, 끝내줘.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이거 당근 먹어 얘. 당근 일부러 넣었어. 당근 빼고 먹는 놈은 죽인다. 당근도 먹고 감자도 먹고. 감자도 너무 맛있어. 감자가 얘 탱글탱글하잖냐. 음, 음, 이 손맛이야. 먹어보고 말해. 내가 거짓말하면 나한테 전화해. 내 전화번호가 공일공 칠공육에 강강강강. 알았지? 맛있으면 바로 전화 걸어. 너무 맛있다고. 안 사먹으면 죽여. 먹어봐. 사먹지 말래도 사먹을 거. 밥하고 반찬하고 먹으려면 닭도리탕 빨갛게 어때? 너네들 편하라고 얘를 전자레인지에 그냥 넣어. 이걸 또 그릇에 덜어갖고 넣고 이거 귀찮아. 탁 뜯어가지고 밥하고 참 얼마나 닭도리탕이 실한지. 음, 딱 좋아. 이렇게 해서 밥하고 닭만 먹으면 심심할걸? 감자. 음, 입이 조금 지저분해도 이해해줘. 나는 엄마니까. 딴 사람 거 사 먹지 마. 내 거 사 먹어. 근데 굳이 내가 이렇게 니네들한테 사정해야 되냐 이 자식들아? 먹어봐. 나 사정 안 해. 아야, 딴 거 먹어. 딴 거 먹어.
그런데 왜 씨유와 출시하나요?
왜 씨유냐고? 씨유. 나는 C자가 안 들어가면 일이 안 돼. 알았지? 씨유.
바빠서 밥도 잘 못 챙겨 먹는 현대인들에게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.
니네 왜 굶고 다녀 이 새끼들아. 굶으면 나중에 위가 줄어갖고 설사 빡빡한다. 음식 앞에 놓고 이제 먹으라고 쉽게 만들어 줬잖아. 그리고 살 빼는 거 있지. 니네 굶으면 살이 더 쪄. 내 건강 비결이 뭔 줄 아니? 잘 자고 잘 싸. 너 왜 웃어 이 닭도리탕하고 돼지갈비하고 안 처먹으면 죽여.
你吃饭了吗？
뭐? 굶을래 이 새끼들아. 이게 비싸냐? 비싸? 야, 한 오십 원 내려. 이 안 처먹기만 해.
이천십팔 년.
처먹고 전화해. 맛있다고. 아이 됐다. 씨.
이천십팔 년.